이제 오늘은 흐엉이랑 같이 시골 마을을 떠나서 여기 근교로 여행을 가보려고 합니다.
언니 망고 언니한테 다 준다고 그러니까.
헉? 진짜? 아니 진짜로?
Lại đi hỏi điện thoại đâu?
까마. <laughs> 까마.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Đi nha. Thôi đi đi. Nhanh đi chơi nhanh rồi về nhá.
울지 마. <laughs> 엄마 아빠한테 안 보여주려고.
이제 엄마 감기 걸리고 막 아프니까 안 놔줘야 되는데.
응, 아, 울릴까봐. 그래도 흐엉이 어머니께서 제가 진짜 이 망고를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 근데 이게 살 수는 없고 주문을 받아가지고 제작해야 되는 망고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그냥 집에 있는 거를 다 챙겨주셨어요. 지금 거의 10개를 지금 챙겨주셔가지고
남은 거 다 줬어.
진짜 너무 감사하다, 진짜로. 응.
언니 감사한다는 말 전해주라고 했었는데 나는 막 눈물이 나와가지고 못했어.
응. 그니까. 울지 말고.
난 아직 애기나 봐.
너 애기가. 애긴가 봐 아니고 너 애기야. 아직 23살이면. 와, 여기는 이제 할롱베이라는 곳이고요.
엄청 유명한 관광지인데 세계 기관 있잖아. 8개 중에 기관 하나 중이야. 아, 맞아?
아, 세계 7대 자연경관.
어, 그거야.
경이로운 자연경관이 굉장히 예쁜 곳이다. 근데 사실 지금은 이제 비수기여가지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이것저것 보이진 않거든요. 성수기가 한 3, 4월에가 진짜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원래 흐엉이가 살던 곳에서 한 1시간 정도 달려가지고 왔는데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확실히 외국인도 진짜 많고 뭔가 관광지 느낌? 여기는 이제 인당 한 7만 원 정도 하면은 좀 초호화 크루즈를 이렇게 빌려가지고 테이블도 해가지고 이렇게 놀 수 있다 하더라고요. 와, 대박. 대박.
오, 대박.
제일 크고 제일 좋은 최신 요트로 해가지고 예약을 했는데요. 와, 너무 좋다. <gasps> 와, 오, 날씨도 너무 좋다.
햇빛도 있어.
이제 이것도 좋아 보이지만 저희 거는 이제 저거. 와, <gasps> 너무 좋은데?
그치, 야자 이런 건 나 야자 나보고 싶지.
이게 7만 원밖에 안 한다고?
어, 신기하지?
와,
그 다음에 밥도 챙겨줘.
대박이다. 우와. 와, 진짜 아니 이런 것까지 준비해 주실 줄 몰랐는데 <laughs> 너무 귀엽다.
누워있어.
9시 반부터 이제 6시까지 하는 크루즈 일정이거든요. 그 첫 번째가 이제 섬 속 동굴이라고 해요. 동굴 갔다가 다른 루온 동굴 갔다가 티톱섬이라는 섬에 간다고 합니다.
네, 굴이 유명하다 그랬잖아, 그치?
그치.
굴 먹자.
이거는 치즈 귤.
굴.
아, 굴.
<laughs> 아니, 완전 푸짐한데요, 진짜. 제가 또 치즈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런 스시인데 vegetarian 스시래요. Vegetarian 스시. 피자도 있고 샐러드도 있고 이런 요거트랑 디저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스프들이랑 밥도 있고 볶음밥도 있고. 베트남에서 이런 데를 오게 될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네요. 아니, 너 왜 이렇게 조금 남았어?
어, 나는 배가 별로 안 좋아.
아니, 지금 너무 비교되는 거 아니야?
이따가 또 먹을 거야.
그치? 아니, 진짜 저쪽 그 창가 쪽 앉았으면 진짜 예뻤을 것 같은데 아쉽다. 저희가 사실 미리 계획을 하고 온 게 아니고 진짜 어제 예약해가지고 온 거라 자리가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돼요. 지금 스피커 바로 위여가지고 굉장히 시끄럽거든요. 이쪽에 앉은 테이블은 우리밖에 없어 사실. 어쨌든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또 여기가 굴이 유명하다니까 굴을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 굴은 안 먹고 싶은데 치즈가 너무 맛있어. <laughs> 아, 진짜 여기는 강추할게요. 아, 이거 진짜 괜찮다. 디저트 가져왔어요. 여기 새우소금에다 찍어가지고. 진짜 맛있어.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것저것 젤리가 좀 맛있어 보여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도착했어요. 근데 확실히 배가 엄청 커서 그런지 움직임이 하나도 안 느껴지네. 그치?
이따가
이거 타고 가는 거야?
기대돼. 왜냐면 이거는 제일 큰 동굴이야.
아, 진짜?
어.
진짜. 와, 이거 타면 토하는 거 아니야? 멀미 나는 데인데 이거?
어.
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 와, 저기로 올라가는 거야? 와, 대박이다. 일단 여기가 여기서 제일 큰 동굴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진짜 커요. 그 면적도 제일 크고 그리고 높이가 이제 한 1000m 정도 된다는데 저는 솔직히 여기 계단을 1000m까지 올라가야 될 줄 몰랐는데 계단이 한 지금 800개 정도 있다고 하는데 <laughs> 아, 할 수 있어, 맞아.
운동하다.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어.
아니, 그래서 그 안내사항에 관절이 아픈 사람, 심장병 있는 사람, 뭐 혈압이 어떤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은 배에 있어라. <laughs> 나오지 말아라, 뭐 이렇게 하셨는데 저희는 건강하기 때문에 한번 1000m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섯, 승섯,
승소? 어, 우리 도전해보자.
도전, 도전. 왜 이렇게 안 가지?
우리 양.
아, 뭐야? 이게 알지? 오히려 느리게 가면 더 힘든 거 알지? 아니, 구경하시고 사진 찍으시고 하니까 지금 중간중간에 길이 막혀 있어요. 그냥 이렇게 가자, 이렇게 가자. 아니, 또 막혔어, 또 막혔어, 저기. <laughs> 지금 흐엉이 빡침. <laughs> 아, 뚫렸다, 뚫렸다. 아, 덕분에 지금 내 허벅지가 지금 터질 것 같아. 뭐야? 대박. 오, 여기부터 지금 이제 동굴 시작인가 봐. 오, 신기하다. 난 저 깜짝 놀랐어. 설마. 아, 나 무슨 여기 그거 인형인 줄 알았어. 그러네. 물이 있네? 신기하다. 이게 완전 자연적으로 이렇게 생겨난 게 너무 신기하다. 어, 추워. 왜 바람 부는데? 와, 이거 너무 신기하다.
신기하다, 진짜.
아, 진짜 신기하다. 아니, 이런 완전 천연 자연 동굴은 또 이렇게 처음 와봐가지고. 이거 봐봐, 신기하다.
만져.
만져봐도 되는 거야? 아, 이미 사람 다 만져가지고 매끈매끈해졌다, 여기는.
응, 맞아.
이쪽은 거칠거칠한데 여기 아래는 다 만져가지고 매끈매끈해졌네.
그러게.
위에 어떻게 저렇게 매끈매끈해? 사막에 뭔가 누가 발로 이렇게 밟고 지나가는 그런 느낌이다. 굴같이 생겼어. 아까 먹은 굴.
응.
<laughs> 이거 모양이 진짜 다양하다, 근데.
근데 뭐 영흉? 뭐 융장애, 웅장해.
웅장해. 어, 맞아, 웅장해.
어, 웅장해.
어, 잘한다. <laughs> 이거 뭐야, 사람들, 어머, 이거 되게 신기하다. 아, 근데 진짜 생각보다 하나도 안 힘들게 거의 정상에 도착했어요. 되게 만족스러워요, 진짜. 왜냐면 이게 지금 첫 번째 동굴인데 두 번째, 세 번째 동굴은 더 특이하고 막 배 타고 들어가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 동굴이 이 정도면은 두 번째, 세 번째는 더 기대가 된다. 아까 그 사진 찍어주는 곳이 있었는데 무료로 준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사진 뭐지? 지금 바로 찾아주신다. 진짜? 지금 봐봐. <laughs>
이건 무리요.
아, 감사합니다.
À, ý là kiểu chia nhau hả? 근데 귀엽네.
응, 귀엽게 나왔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결국 구매. 진짜 이거는 안 살 수가 없다. 그치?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괜찮아? 안 힘들어?
아, 안 힘들어. 안 힘들어, 너도? 괜찮아?
나는 땀 조금 났긴 나는데 왜냐면 바지 봐봐.
어.
내복까지.
<laughs> 맞네.
<laughs> 아니 내가 추울까봐.
오늘 추울 줄 알고.
해가 뜨면 물 색깔 되게 더
어. 예쁠 것 같아. 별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힘들지도 않고 진짜 와볼 만한 것 같아요, 여기는. 약간 그 흐엉이 집 근처 바닷가에서 봤던 수많은 섬들 중에 제가 봤을 때 하나일 것 같거든요, 여기가. 어휘력이 좀 딸려가지고 이거를 뭐 어떻게 예쁘다 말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 장관이다? 뭐 요 정도?
이게 배에 있어.
아, 코코넛 맛있겠다. 코코넛 먹을래, 너?
나는 좋아.
하나씩 나눠 먹을까?
와, 진짜 맛있어.
먹어볼게.
진짜 맛있지?
진짜 코코넛 맛있어?
그니까. 응.
이따가 우리 다 국물 다 먹으면 여기서 좀 잘라줄 거야.
응. 응. 우리의 추억을 위해.
근데
짜잔. 되게 잘 나왔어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퀄리티도 그렇고 담아주니까 되게 잘 찍었어. 뭔가 길게 보이.
어,
근데 약간 저희 좀 자매 같지 않아요? <laughs> 짜짜잔. 이건 공짜고 이거는 한 5, 6천 원 정도 해가지고. 근데 괜찮은 것 같아. 관광지 치고는 진짜 괜찮다.
어,
이렇게 일반 플라스틱도 아니고 이런 유리로 된 이건데.
어 맞아. 유리야. 완전.
대박. 오. 오. 와, 대박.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 빨리 가자. 감사합니다. 까만. 바이바이. 그래서 지금 다 보고 다시 이제 시간 맞춰서 여기 배 타는 곳으로 오면은 이거 팔찌 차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어디선가 모르게 오셔가지고 저희 지금 배 탈 시간입니다. 이렇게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낙오될 일이 전혀 없다. 와, 사람 엄청 많다 여기. 사람 잃어버리겠는데? 누가 비수기래? 누가 비수기래?
비수기라며.
엄청 신났어 지금. <laughs> 제일 신난 것 같아 지금.
어, 나는 막 잠이 깼어, 완전히.
그니까. 와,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와, 진짜 뭐야 이거. 아니 사람이 너무 많은데?
이렇게 나가서
대박. 대박. 와, 여기 진짜 정신없다 여기. 여기 북쪽 오는 사람들은 무조건 여기를 오나 보다, 할롱베이를. 그치? 무서워.
You step first. Yeah, okay, and then move a bit.
무서워.
아니.
알지? 무섭다가도 스마일하면. 와, 근데 진짜 경치하면 진짜 끝내준다. 이거는 지금 이렇게 타는 중에는 별로 안 무서운데 탈 때 내릴 때가 진짜 무섭네. 아까 동굴의 집 비해서 조금 허름하네. 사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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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와, 근데 진짜 좋다. 근데 솔직히 사람이 좀 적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 <laughs> 너무, 너무 많잖아. 뭐 원숭이다.
어디? 어, 맞아.
아,
원래 여기 원숭이 있어. 우리 운이 좋으면 원숭이 볼 수 있어.
진짜? 원숭이 있잖아. 너무 관광지로 변해가지고 좀 아쉽긴 하다.
<laughs>
하지 않아.
나 안 하고 싶어.
아, 이제 하고 싶어.
와, 개판이다 진짜. 이거 뭐야 이거.
근데 멈출 수 없어.
그니까. 와, 여기가 이제 마지막 도착지인데, 맞아. 사람이 이제 여기 섬 이름이 이분 이름이래요. 달에 두 번째로 간 사람. 그리고 또 여기 할롱베이 알고 보니까 섬이 한 2,000개 정도 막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이제 또 그 섬 전문가가 한 분 계시거든요. 이제 그 야만스러운이라고 섬 전문가가 한 명 계시는데 할롱베이 섬 투어를 하면 어떨까.
음. 양마님, 한번 와주세요.
<laughs> 근데 아우 냄새, 매운 냄새가. 아니, 그러니까 배가 이렇게 많으니까 이게 좀 아쉽다. 너무 관광지가 돼버렸어. 저 차는 지금 검정색 연기 뿜으면서 가고 있어.
오래된 배야.
와, 너무 심각하다. 뭔가 좋은데 되게 좀 아쉽다. 여기 이제 그 투어라고 해야 되나? 그거 끝나고 여기 배에서 약간 디제잉 파티가 있어가지고 그쪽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선셋 보면서 약간 이렇게 수영하고 막 사람들 노는 거예요.
4층도 있어.
와, 진짜 너무 좋다. 네, 원래는 막 사람 엄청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또 여기는 그렇게까지 많이 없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kids들 이렇게 놀 수 있는 키즈 카페라고 해야 되나? 풀 볼? 그런 것도 있고. 와, 아니 완전 따뜻해요, 물이. 아, 수영복 가져왔으면은 하는 건데 아쉽다. 여기는 진짜 솔직히 또 오고 싶어요. 나중에 진짜 기회 되면은 다시 한번 오고 싶기도 하고 성수기 때 한번 진짜 와봐야겠다.
나는 오늘 비가 오는 줄 알았어. 다행이다.
그니까 비 안 와서 그래도 다행이다. 진짜 고마워 진짜. 너 없었으면 나 이런 데 있는 줄도 몰랐을 거잖아 사실.
진짜? 아.
그치. 진짜 여기는 여러분 한 번쯤 꼭 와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물가도 확실히 그 하노이나 이런 쪽보단 싼 것 같고 날씨도 사실 너무 덥지 않고 약간 북쪽이어가지고 적당하게 더우니까 진짜 한 번쯤 여기 와보는 거 추천합니다. 난 너의 그 밝은 웃음을 여기 와서 처음 봤어. <laughs> 어떻게 보면 흐엉이도 되게 오랜만에 베트남 온 거니까 이제 막 신경 쓸 것도 많고 되게 반가운 사람도 많고 챙길 것도 많고 그랬는데 여기 오니까 확실히 얘가 살아났네. 내가 그 알던 너의 그 원래 모습, 학교에서의 너의 모습 뭔지 알지?
어,
여튼 저희는 이만 숙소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하노이로 갑니다. 여기 할롱베이에서 하노이까지 가면 한 3시간 정도 걸려요.
미니밴을 이렇게 타는 데는 한 26만 동? 한국 돈으로 한 14,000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하노이로 가서 저희의 마지막 여행을 즐길 예정입니다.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좋냐? 어제보다 더 좋은 것 같아. 무서워.
어제 이렇게
운전이 엄청 거치셔. 근데 여기는 생각해보니까 내가 신호를 못 봤던 것 같아. 신호가 없네. 아니, 너네 동네에서도 그렇고 여기 할롱베이에서도 그렇고 아예 신호가 없다.
시골에가 없어.
역주행 아닐까? 죽기야 하겠어요? 죽진 않겠지 뭐. 와. 이게 뭐야?
이거는 코코넛 밀크인데 근데 안에는 코코넛 있어.
어. 헉! 오, 맛있겠다. 이거 먹자, 이거 먹자.
먹자 이거.
그래서 여기 안에 보시면 타피오카 펄이랑 코코넛 과육이랑 약간 젤리랑 이것저것 막 들어있거든요. 뭐야? 지금까지 먹었던 코코넛 음식 중에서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진짜?
응. 와, 와, 진짜 맛있는데? 그래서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딱 진짜 3시간 만에 하노이 도착했습니다. 아니, 날씨가 여기는 좀 더 그래도 남쪽이어가지고 따뜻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따뜻하진 않네요. 빠라바라빠 너 이거 알아? 짜자잔. 여기는 이제 1박에 한 60만 동 정도 해가지고 한 3만 얼마 정도 하는데 뭔가 호텔처럼 그런 잠만 자는 느낌은 아닌데 이렇게 뭐 해먹을 수도 있고 약간 게스트하우스 느낌도 아니고 좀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인데 여기를 이제 베트남에서는 홈스테이라고 한다고 해요. 짠! <laughs> 아, 맛있는 거 먹자. 나 분짜 이런 것도 먹고 싶어.
분짜 먹자.
분짜?
나도 분짜 땡겨.
좋아. 아니, 여기 베트남 사람들은 그러면은 뭐를 제일 많이 먹어? 막 이제 유명한 음식들이 분짜, 반미, 반새오, 포, 막 이런 거 있잖아.
그 사람한테 물어봐. 나는 잘 몰라.
아, <laughs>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Ê, chị muốn em bún chả.
왜?
아니야, 언니 분짜 먹고 싶다고 하니까 분짜 괜찮대.
분짜 괜찮아? 그래? 안 물어봤잖아, 너.
하노이 음식 되게 기대돼.
진짜? 너 하노이 몇 번째 오는 거야?
세 번째?
아, 너도 많이 안 와봤구나. 그래서 너가 그 했던 말이 베트남보다 한국을 더 잘한다는 말이 사실이구나, 그러면.
음, 맞아.
그냥 서울 사람 해라. 한국 사람 해라, 진짜. 여기야? 맛있겠다. 저것도 먹자. 아니, 외국인이 아예 없어.
난 베트남 사람인데 근데 하노이 사람 아니라 하노이 올 때마다 약간 하노이 사람들이 무뚝뚝해.
어.
톤이 좀 무서워.
아, 약간 그 한국의 그 할머니들 식당 가면은 어, 막
어, 아, 뭐 시켜? 그런 비슷한 거야. 근데 나쁜 뜻이 아니야.
어,
그냥 그 습관이고 그 사람의 성격이야.
어. 이거를 넣어서 먹을 거야? 아니면은 따로 먹을 거야?
Cái này là cho vào đây ăn à? 어, 맞아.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드세요.
드.
드세요. 음.
맛있어?
고기가 약간 갈비 같다, 갈비.
응, 맞아.
음. 뜨거워. 완전 바로 튀겼나 보다. 이것도 얘 찍어 먹어야 돼.
응.
음. 아, 진짜 맛있는데? 안에가 진짜 꽉 찼어요. 아, 너무 맛있다.
뜨거워, 이거?
어. 한국에 있는 베트남 음식점이랑 진짜 차원이 다르다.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분짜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분짜는 어디 지역 음식이야?
하노이.
아, 분짜 자체가 원래 하노이 거야?
하노이 원조야.
아니, 고기가 약간 이렇게 두꺼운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안에 이렇게 얇은 것도 엄청 많아요. 진짜 무슨 한가득. 이거 얼마야?
7만 동이 4,000원?
물가는 확실히 하노이가 좀 더 비싸네, 우리 동네보다. 그치?
응.
아니, 야채랑 먹는 게 너무 맛있는데 왜 야채를 안 먹어, 너는?
아, 아, 예, 이 집은 20년, 30년 정도 됐대.
음. 음.
그만큼 손님도 많고, 그만큼 맛있는 거야.
내가 지금까지 분짜를 그래도 몇 번 먹어봤단 말이야.
응.
근데 분짜 중에서 역대급 분짜야, 이거. 와, 진짜 맛있게 먹었다. 와, 이 분위기가 장난 아니다. 이제 어디 가죠, 저희?
지금은 우리 열차 카페.
어, 아, 그 유명하잖아, 거기 베트남 하노이 열차 카페.
어, 맞아, 맞아. 다 열차 카페다.
여기가?
여기, 저 위에 열차 그거 있잖아.
아, 여기가 열차구나.
어.
나 뭐 먹을 것 같아? 이제 너 나 잘 알잖아.
그럼 이거 먹지. 100%.
<laughs> 정답. 그럼 만약 커피 내가 안 마신다 그랬다. 그럼 뭐 먹었을 것 같아?
커피 안 먹어?
응, 만약에.
커피 안 먹으면 그러면은 언니 이거 먹겠다, 이거.
<laughs> 맞아. 젠자랄이시네요. <laughs> 지금 열차가 3시 10분에 온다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2시 40분인데도 사람들이 꽤 많아졌어요.
이거 과자인데 이거는 맛있어 보여.
뭐야? 맛있어 보여. 달아?
달아.
무슨 이 전통 과자야?
어.
과자 하나 먹어볼까? 하나씩은 안 팔아?
하나에 5,000동.
응, 하나하나 먹자.
이거 어떤 거?
이거랑 하얀색 끝. 근데 막 엄청 맛있으면 어떡해? 또 먹고 싶으면 어떡해, 막?
또 사줄게.
아, 좀 없는 거 아니야?
아니면 다 많이 있어.
그래?
응.
달달한 건 맞는데 너무 too much로 달아요. 근데 이거 내 스타일 아니다. 허니 내 스타일 아니야. 다음에는 약간 하얀 색깔.
언니 스타일이야?
근데 막 엄청 맛있진 않네요. 예상하는 그 맛을 조금 더 기름 쩐내랑 약간 딱딱하고 분짜로 내 입을 맛있게 만들어 왔는데 이게 약간 좀 이렇게 확.
아, 실망했어? 그저 그래? 이것도? 여기는 주로 음식 아니라 열차야.
그러니까. 이게 얼음이 완전 스무디처럼 이렇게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 막 작은 얼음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도 아니고 약간 얼음이 덜 갈린 느낌? 여기는 비싸기도 비싸고 딱 그냥 열차 이거 한번 즐기러 오는 느낌? <laughs> 까문 지금 완전 flex도 했어요. 너무 귀여운 편지지여가지고 오늘 좀 이제 여기 둘러보면서 이것저것 샀는데 사실 제가 관광지에서 막 뭘 그렇게 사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 지갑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하나에 7만 동이었는데 두 개 해가지고 14만 동이었거든요. 제가 두 개 살 테니까 좀 깎아달라 해가지고 두 개 13만 동에 샀습니다.
응.
하나에 한 3,000원 꼴로. 근데 너무 귀여워요. 여기 이렇게 딸랑딸랑 방울도 있고 여행 다니면서 아주 유용하게 쓸 것 같아가지고 샀고요. 얘는 심지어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눠졌어요. 아주 유용하게 쓸 것 같아서 샀고.
근데 두껍네. 막 얇은 편 아니야.
괜찮지? 그리고 이거는 뭐 아까 제가 근데 너무 잘 산 것 같아. 이거는 이제 봐봐요. 짜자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하나에 이제 5만 동이었는데 두 개 사서 이제 제가 할인해달라 해가지고 두 개에 9만 동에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제 갔던 그 할롱베이에서 있었던 이 관람차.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제 열차 오니까 조금씩 준비한다 이제. 여기 밖에 앉은 테이블을 다 정리해야 된대요. 아니 근데 진짜 저희 가게만 지금 손님이 없어요. 우리 가게만 텅텅 비어있어. 우리가 완전 lucky한 거였네 진짜. 그치? 저기가 좀 더 이제 찾기랑 가까워가지고 저쪽에 앉았던 건데 알고 보니까 열차가 올 때는 이제 무조건 다 이쪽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운이 좋게 사람도 없고 편하게 볼 수 있다. 다들 그냥 앉아서 기다리면은 잘 보일 것 같은데 왜들 이렇게 위험하게 서 있는지 모르겠네요. 거의 지금 이분들은 기찻길에 지금 들어갈 기세야. <laughs> 난리 난리.
아니, 진짜 가까워요. 먼지를 지금 바로 코 속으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지금 꽂아 넣는 느낌이지만 되게 신기한 경험이긴 하네요.
생각보다 되게 가까워.
그니까.
이렇게 하고 있다가 내가 너무 가까워.
깜짝 놀랐어. 그니까. 그리고 사실 제가 워낙 중앙아시아 열차들을 진짜 많이 탔잖아요. 그 열차들도 거의 이 정도로 가까이서 항상 본단 말이에요. 가고 있는데 그냥 사람들 막 타고 막 이래요. 그렇게까지 엄청 막 신기하고 그런 진귀한 경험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질서를 지키지 않고 막 그래서 비추합니다. 아, 진짜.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외국인 가격이랑 여기 내국인 가격이랑 가격이 달라요. 내가 낼게, 내가 낼게. 괜찮아. 너가 나 계속 가이드 해주고 놀아줬으니까 진짜 고마워가지고. 괜찮아, 진짜. 마지막에 저희 이렇게 마사지로 하루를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아, 돼요?
와, 완전 프라이빗이네. 마사지 준비 완료.
어디서 뻐근하고 아니면 좀 힘들어?
Em nằm lùi lên giúp chị đi.
힘든 부분이 있어?
Ok.
없어.
없어? 그냥 온몸 다 할래?
어, 어.
Ok.
Em hay mỏi vai với em mỏi cổ, em hay bị đau cổ với đau vai.
음.
Không, em có nét mà, có điều là bạn này trắng hơn em này. Nhá, em này có nét mà.
언니, 언니 예쁘다고 그래.
그래? 아, 너무 <laughs> thank you.
그만. 왜냐고요?
얼굴도 하는 거였어, 이거?
Ok không?
눈이 자꾸 떠져. <laughs> 안 웃고 싶은데 갑자기 웃겨.
Ok không?
조금 아파.
왜 đau vậy?
<laughs>
Ok. <laughs>
발이야, 이거?
어?
발이야?
어.
조금 아파.
Đau đau chỗ em có bảo đau chị bảo
<laughs>
난 쌀국수 같아.
너가 쌀국수라고?
그냥 힘주라고 했어. 힘풀고 언니는 그냥
응. 미안한데 뭐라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laughs> 뭐라?
식당 할 때 밥 먹는 시간하고 돈 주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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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여기 편의점 알바는 없어.
아, 그런 거 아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편의점 알바하면서 시급보다 내가 먹는 거 더 많이 들어.
어. 아, 아니, 근데 편의점 알바하면 그렇다며.
돈.
일하는 시간에 계속 뭘 먹으니까 <laughs> 계속 돈이 든다고.
어! 라면 하나 사. 라면 하나 먹고 구운 계란 맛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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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면은 1,800원. 구운 계란은 2,400원.
이미 시급의 반 이상은 쓰네. <laughs>
9시 정도 또 하나 더 썼어.
뭐?
커피. 커피 하나 먹어.
<laughs>
어쩐 데는 스타벅스 땡겨.
맞아.
그래.
그니까 그럼 시간 끝인데 그냥?
많이 먹.
한 시간 일하는 거 끝인데?
왜?
그러면 진짜 뭐 월세 내고 학비 내고 용돈으로 쓰고 막 이러면 진짜 남는 게 없겠다.
어, 남은 게 없지. 남은 게 없어.
그니까. 그니까 먹는데 일단은 돈 들어가니까 계속 학식 안 먹어 학식?
맛있.
아, 우리 학교 학식 맞아. 어쨌든 재밌었다 진짜 덕분에. 가자 이제. 아, 진짜 아쉽다.
피곤하지.
아니 아쉬워 근데 좀.